여러분 안녕하세요. 법을 좋아하는 인간 법조인 나덜론입니다. 아, 오늘은 지난 시간에는 그 카카오 카풀 앱에 대해서 잠깐 합법인지 아닌지 간단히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어, 그것보다 조금 더 핫한 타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요. 요즘에 뭐 택시기사님 분신 자살건도 있고, 뭐 택시 업체 층에서는 아예 그냥 어, 타다 업체 그 쏘카 대표 이재용 대표를 또 고소를 해놓은 상태고, 뭐 이거는 뭐 고소가 아니라 뭐 정확히 얘기하면 고발이겠죠. 어쨌거나 뭐 그런 상태인데, 과연 그 타다라는 게 불법인가 아니면은 뭐 합법인가, 요런 것들에 대해서 좀 근거는 무엇인가 굉장히 좀 궁금해 하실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로는 이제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뭐 논란의 여지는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합법입니다. 어 이제 근거를 좀 가만히 보자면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이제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법은 뭐냐면은 그, 그 우리가 그 승용자동차, 이제 개인용 어떤 비사업용이죠. 그런 자동차 외에 실제로 택시라든지 뭐 이런 뭐 버스 뭐 이런 업체들은 다 이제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의 규제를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마찬가지입니다. 또 렌트카 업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다 어, 이 법에 의해서 이제 규율되는 거고요. 물론 뭐 관련 법은 따로 있겠지만 일단 이 법이 가장 주된 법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일단 택시 업체랑 그 타다 업체는 아예 그 태생부터가 다른 업종의 어, 그런 사업이라는 거를 좀 아실 필요가 있는데, 우선 이제 기존 택시 같은 경우에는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에 따른 어, 제이조 삼 호에 여객자동차 운송사업자로 이제 되어 있는 거고요. 택시가. 그래서 이제 그 택시 같은 경우에는 아무나 이제 또 택시기사를 할 수는 없고, 뭐 일종 보통 뭐 이종 보통 이렇게 있다고 해서 그냥 택시기사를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별도로 뭐 택시기사든 버스기사든 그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제이십사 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면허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면허가 없이 택시를 운전하거나 버스를 운전하면 무자격자 운전이 돼서 어, 처벌될 수 있습니다. 어, 어쨌든 간 정리를 하자면은 택시는 여객자동차 운수사업자고 택시기사는 어, 별도의 택시 면허가 있어야지 운전을 할 수 있다. 뭐, 요 점을 일단 기억하시고요. 그럼 타다는 뭐냐? 타다는. 음? 타다는 정확히 얘기하자면은 타다는 그 자동차 대여 사업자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은 그 렌트카 사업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렌트카 사업자지 어떤 택시업이나 이런 거랑은 전혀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러면은 뭐 어쨌든 일단 법, 법은 그 제이조 사 호에서 자동차 대여 사업자라고 이제 명시를 해놨고요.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거는 돌아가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택시도 아닌데 무슨 택시처럼 이렇게 어, 콜택시처럼 마치 불러서 타는 거잖아요. 타다. 그럼 이제 타다 기사 같은 경우에는 네, 보통 타다 드라이버라고 하거든요. 그 타다 드라이버는 택시 면허가 없어도 됩니다. 아니, 법적으로 면허가 없어도 운전을 할 수 있도록 해놨어요. 어, 이거는 이제 그 정리를 하자면은 타다 같은 경우는 이제 근거가 되는 거는 그 택시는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에 의해서 규제받듯이 타다도 마찬가지로 같은 법 제삼십사 조 이 항 그리고 시행령 십팔 조 제일 호 바목, 조금 복잡하죠? 에 의해서 어, 타다 드라이버는 또 면허가 없어도 됩니다. 이게 뭐라고 정해놨는지 조금 자세히 아실 필요가 있으니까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 법 제삼십사 조에 따르면요, 어, 유상운송의 금지 등이라고 이제 제목을 해놨어요. 그래서 거기 보면 제이 항에 보시면은 누구든지 자동차 대여 사업자의 사업용 자동차를 임차한 자에게 운전자를 알선하여서는 아니 된다. 다만 외국인이나 장애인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에는 운전자를 알선할 수 있다. 이렇게 해놨거든요. 이게 뭔 얘기냐면 쉽게 얘기하자면은 그러니까 렌터카, 렌터카를 빌린 사람한테 운전자까지 이렇게, 이렇게 뭐 알선, 그러니까 운전자를 이렇게 섭외를 해서 그 차를 몰게 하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유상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인데 그 예외를 적어놨죠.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에는 예외로 한대요. 근데 그 대통령령이라는 거는 이제 시행령 제십팔 조 일 호거든요. 그럼 제십팔 조 일 호에 뭐라고 돼 있냐면 대통령령이라는 건 여기서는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시행령이겠죠. 그럼 그 시행령에 어, 운전자 알선을 허용하는 범위에 대해서 써놨어요. 그래서 이제 그 바목이 있어요. 그 일 호의 바목, 가나다라 바, 바목. 일 호 바목이라고 하는데 일 호 바목에 뭐라고 되냐면 승차 정원 십일 인승 이상 십오 인승 이하인 승합 자동차를 임차하는 사람한테는 운전자를 알선할 수 있다. 이렇게 써놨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이게 뭐냐면은 타다는 결론적으로는 고객들, 그러니까 타다 고객들, 그러니까 타다는 이제 앱을 통해서 차량을 호출을 해서 자신이 원하는 장소로 이제 불러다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이제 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실제로는 법상으로는 그 내가 콜택시를 부른 게 아니라 어, 차량을 아주 단기간 임차를 하는 거거든요. 단기간 빌려서 차만 빌리는 게 아니라 운전자까지 같이 빌려서 내가 원하는 목적지에서 렌트카를 반환을 하는 개념인 거예요. 그러니까 택시랑은 전혀 법상으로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어, 조금 얘기가 길어졌는데 택시는 어쨌든 택시기사분도 면허도 있어야 되고 어쨌든 여객 자동차 운송 사업자지만 타다는 여객 자동차 운송 사업자가 아니고 렌터카 업체인 자동차 대여 사업자고요. 그리고 그 타다 드라이버 기사는 이런 어떤 택시 면허 같은 것도 필요가 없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발끈하겠죠. 왜냐면은 이제 논란의 시작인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그 택시 측 주장하고 이제 타다 측 주장을 정리를 하자면 이런 거거든요. 이걸 보시면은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특히 택시 기사들이 분신자살까지 해가면서 이렇게 쌍수 들고 말리는가. 결국엔 밥그릇 싸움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자기들은 뭐 여러 가지 법의 규제를 더 받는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택시기사 면허만 보더라도 그렇고. 어쨌든 간 택시 측 주장은 그런 거죠. 뭐. 법에서는 아까 저 법 제삼십사조 이 항을 말씀드렸잖아요. 택시 측 주장은 그거예요. 그 삼십사조 이 항은 아까 그렇고, 그렇고 여객 자동차 운수사업법 제삼십사조 삼 항, 그러니까 아까 거기에 그 같은 조에 삼 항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거 한번 보셔야 돼요. 거기서는 자동차 대여 사업자는, 그러니까 타다와 같은 그런 사업자는 렌터카 사업자잖아요. 다른 사람의 수요에 응하여 사업용 자동차를 사용하여 유상으로 여객을 운송하여서는 아니 되며 누구든지 이를 알선하여서는 아니 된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이거에 따르자면 자동, 타다, 타다 같은 그런 자동차 대여 사업자는, 렌터카 업체는 유상으로 여객을 운송한다는 얘기는 결국에 택시처럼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강행 규정, 그러니까 만약에 어길 경우에는 구십 조, 같은 법 제구십 조 육 호의 이를 위반을 하는 경우라서 이 경우에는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을 매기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택시 측 주장은 그거예요. <clears throat> 그 타다는 이렇게 어, 자동차 대여 사업자임에도 불구하고 여객을 운송하고 있는 거나 다름없다. 그래서 이거는 삼십사 조 삼 항 위반이고 제구십 조 육 호의 이 위반이니까 이거는 명백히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고요. 타다 측 주장은 뭐겠어요? 아까 그 말씀드렸던 거랑 똑같죠. 아, 우리는 법 삼십사 조 삼 항이 적용되는 게 아니라 삼십사 조 이 항에서 시행령을 통해서 이제 예외로 정해놓은 차량을 임차를 해주는 거고, 임차를 해주면서 운전자까지 알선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합법이다. 따라서 우리는 여객을 유상으로 운송하는 게 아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타다 측 주장은 딱 그거예요. 우리는 초단기로 렌트카를 빌려주면서 운전자까지 그냥 빌려주는 거고, 그게 법에서 이렇게 예외로 해놨기 때문에 우리는 법 위반이 아니다. 이게 주장의 핵심이거든요. 그럼 <laughs> 이게 좀 애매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타다를 렌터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어떤 콜택시로 뭐 콜밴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하기가 쉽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이렇게 봤을 때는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죠. 택시 측이 이제 주장하는 쪽 면에서 봤을 때는 당연히 그 다른 사람이 그 수요가 있는 거죠. 그 이동 수요가 있는 거잖아요. 앱을 통해서 부르니까. 불러서 돈 받고 그냥 운송해 주는 건데, 그럼 이거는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삼십사 조 삼 항 위반이다. 이렇게 하는 거고. 그러니까 징역 이 년 아니면 뭐 이천만 원 이하 벌금으로 해야 되는 사안이다. 이렇게 하는 거고. 타다 측 주장도 그냥 우리는 그런 운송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대여사업을 하는 건데 운전자까지 그냥 십일 인승 이상이니까 알선을 해주는 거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봤을 땐 이거는 합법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단은 그 타다 측에서 일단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상 그 여객 <clears throat> 자동차 운송사업자가 아니라 자동차 대여 사업자잖아요. 그러니까 차를 빌려주면서 또 승합차에 한해서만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충분히 뭐 법망을 어떻게 보면 교묘 이해, 이, 이용한 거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법에서 어떻게 보면 허용을 하는 거거든요. 전혀 이거는 문제가 되지 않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양면이 있어요. 근데 이제 타다, 제가 타다 측 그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진 않았는데 아마 어떤 이런 운송 약관이라기보다는 대여 사업 쪽 관련해서 렌터카 약관을 쓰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그 개개 이용자들한테 어떤 운송 약관에 따라 운송을 하는 게 아니라 자동차 대여 약관에 따라서 대여를 하는 사업이라고 명시를 해놨을 거고, 그런 한도에서 봤을 때는 이게 어, 법 제삼십사 조 삼 항 택시 측에서 주장하는 바와 같이 그런 운송 사업에 해당할 여지는 전혀 없다고 보고요. 그리고 이제 그렇거든요. 이게 어차피 예를 들어서 타다 측에서 지금 이런 의혹을 사고 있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피의자가 된 입장인데, 솔직히 피의자는 그 명확한 어떤 처벌 규정이 없으면은 처벌을 할 수가 없거든요. 이게 바로 죄형 법정주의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전혀 문제가 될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양면이 있긴 하지만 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데, 피의자가 뭐 자신들이 장, 그 유리한 거를 주장을 하겠죠. 본인들이 인정을 하지 않는 이상은 뭐 전혀 이거는 문제가 될 거 없고, 뭐 인정을 하더라도 일단은 사업 그 허가라든지 어떤 인가 자체를 어, 운송 사업이 아닌 걸로 받았고, 그리고 이런 대여 사업의 어떤 예외 조항을 통해서 합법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처벌이 되지 않을 겁니다. 네. 아니, 처벌이 되지 않는다고 저는 보고요. 아, 오늘의 교훈은 일단은 타다는 합법이다. 그리고 앞으로 이용하는데도 전혀 지장이 없고, 어, 두 번째는 어, 법을 잘 알면은 어, 이처럼 기존에는 없었던 어떤 새로운 개념의 어, 어떻게 보면 혁신적인 서비스를 어, 사업화할 수 있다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나덜론 티비를 잘 시청을 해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겠죠. 사실 법에서 좀 규율, 규율하고 있는 어떤 그런 틈새들을 잘 발견을 하시면은 합법적으로 어떤 그동안에 남이 하지 않았던 어떤 틈새 시장 같은 것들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게 그 예예요. 이거 아마 타다가 하기 전에는 아마 우리나라에서 우버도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이러니까 아예 생각도 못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어떻게 틈새를 잘 찾아서 어떻게 보면은 기존의 택시 수요를 대체할 수 있는 강력한 어떤 사업을 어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법을 잘 알게 되면은 자신들의 권리랑 어떤 의무에 대해서 잘 알게 되니까 뭐를 해야 되고 뭐를 하지 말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잘 알 수 있고, 또 기존에 못했던 것들도 그 잘 이렇게 서로 연결을 한다든지 새로 발견을 재발견을 한다, 재해석을 하면은 무리 없이 이렇게 합법적인 어떤 영업을 할 수 있다고 저는 그게 바로 법을 잘 알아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 제가 이번에 타다 관련해서 좀 준비를 하면서 좀 법령 검토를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사실 타다 측에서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어, 뭐 기존에 뭐 택시라든지 뭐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건 꼭 타다뿐만이 아니라 그런 업체들에서도 어, 문제가 될 만한 소지를 제가 발견을 했거든요. 그것도 어, 굉장히 간과하기는 힘든, 반드시 어떻게 보면 시정이 돼야 나중에 불씨를 없앨 수 있는. 근데 뭐 그거는 제가 굳이 여기서 밝히지 않겠습니다. 혹시 뭐 타다라든지 뭐 기타 어, 관련 사업 하시는 분들께서 어, 어떤 건지 궁금하시다면, 문제가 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궁금하시다면 제가 알려드릴 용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의 진정성을 보여주셔야지 알려드릴 수 있고요. 언제든지 제가 알고 있는 이 어떤 이 사업의 허점이랄까 미비점은 어, 나중에 어떤 문제로 고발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조금 큰 문제로 발전할 수 있는 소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뭐 아무도 문제를 삼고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그건 일단은 제 마음속에 간직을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이렇게 타다가 이렇게 점점 인기가 많아지고 뭐 이용자 수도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결국에 택시 그 기사님들 속이 다 탈 거예요. 그래서 타단가 싶기도 하고요. 나는 너를 타고 택시 기사님들은 속, 속이 다 타고. 하지만 어쨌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서로 법에서 허용하고 있는 부분들은 서로 포용을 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아무래도 대통령령에서 예외적인 조항으로 인해서 이제 타다가 합법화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솔직히 대통령령은 일반 그 법률 고치는 것보다는 더 쉬운 절차를 통해서 고칠 수 있거든요. 어, 고치기 어려운 순서대로 말씀드리면은 헌법, 법률, 명령, 규칙 이렇게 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대통령령에 의해서 어떤 예외 조항에 의해서 지금 타다가 합법화된 부분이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뭐 대통령령으로 다시 바꿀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타다는 사업이 불법화 되겠죠. 그러면 이제 근거를 잃어버리니까 타다 서비스는 사실상 못하게 되는 거고. 근데 이미 이렇게 서비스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 뭐 그거를 타다를 서비스를 못하도록 개정을 할 것 같지는 않고요. 어쨌든 오늘 여러분 그 가지고 가셔야 될 메시지는 타다와 기존 택시는 법적으로 전혀 다른 서비스다. 택시는 말 그대로 운송사업, 타다는 말 그대로 렌터카 사업, 자동차 대여 사업이고요. 타다는 그 예외 조항에 의해서 합법화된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사태가 좀 원만히 잘 마무리되고 서로 간에 어떤 어, 밥그릇 싸움이긴 하지만 서로 절충을 하고, 또 기존의 그 택시 서비스에 많은 문제가 발견이 됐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뭐 승차 거부라든지 뭐 언어 폭력, 뭐 성희롱 뭐 이런 사례들이 뭐 꽤 자주 저도 이제 주변 사람들 들었었고요. 그런 부분들의 문제가 있으니까 이런 타다 쪽에서 새로운 서비스를 마련하니까 뭐 이용객들도 많이 늘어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서로 어쨌든간 이제 그 이동 서비스의 그 질을 한 단계 또는 두 단계 높이는 계기로 잘 됐으면 좋겠고요. 어쨌든간 타다는 합법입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